오! 안녕하십니까. 야구 전문 유튜브, 유튜브계 고인물, 유튜브계 심폐소생술이 필요한 어프의 배선생입니다. 현재 시간 5시 40분. 아직 야구장에는 불이 들어오지도 않았습니다. 아, 아침에 일어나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낭만 있습니다. 낭만 있어. 여기 수락산 야구장, 축구장은 불을 빨리 켜주는데 야구장은 좀 빨리 켜주지 않네요. 아, 오늘 수락산 야구장 새벽에 우리 폰고도 받고, 예? 경기도 하고, 말이 무섭게. 이야, 불이 켜졌어? 기가 막히다. 야, 이게 새벽 야구의 낭만입니다. 멋집니다. 오늘도 어떤 경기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오늘은 이벤트 경기로서 우리끼리 자체 경기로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아, 안개가 자욱해서 잘 보이지 않지만 오늘 재밌는 경기 한번 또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달려가 봅시다. 야,
원베이스 나갈 거냐? 더?
이 바닥 야구장의 고인물들입니다. 아, 이 시간에 나온다는 것 자체만으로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아, 야구를 할 수 있을까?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체크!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지금 공 약간 안개 껴서 잘 안 보일 수 있어. 아니, 오늘 모이신 분들이 와, 장난 아니다. 엄청난 내공이 있어. 내가 폰고 봤는데 하나를 안 놓친다. 우리 폰고, 우리 박반장님 항상 수고해 주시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자, 이제 폰고 이제 간단하게 마무리하고 이제 경기에 들어갈 건데 그라운드가 조금 미끄러워서 좀 심하게는 못할 것 같고 다치지 않고 오늘도 재밌는 야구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파이팅 해보자고요. 아, 가자. 자, 차렷! 양팀 상황안에 잘 부탁드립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투수보다 공이 더 빨라. 그리고 웬만하면 바깥쪽 쪽으로만, 예, 앉겠습니다. 경기 만들어 지배해.
자, 좋습니다. 오늘 MVP에게는 소정의 상품이 있으니까 열심히들 하세요. 오늘 당장 지급되진 않습니다. <laughs> 와, 인지해. 아, 고! 야, 나무 배트 소리 좋다, 좋아. 에? 나무 배트 이 클래식한 감성 있잖아요. 역시 소리 다르다. 심판이 지금 존이 엄청 좁아요, 지금. 와, 이 정도는. 자, 일단 1회 초기 때문에. 서드! 서드! 아, 역시 여기 있으신 분들은 저와 함께 폰고를 받은 세월이 거의 한 5년간 되기 때문에 이런 평범한 이지 땅볼은 다 아웃이라는 거죠. 아우, 아, 뭔가 지금 갖춰진 게 딱 봐도 잘할 것 같습니다. 아, 퍼스트 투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오케이! 그래, 제가 보니까 마음이 조금 타자분께서 앞서가지고 여러 가지로다가 변화구에 속을 것 같았어. 제가 얼마나 노련한데. 아, 보수분이. 와! 뒤에! 와! 와! 씨! 와! 1호, 1호, 1호! 타자분 지금 약간, 아, 저희 가슴을, 아, 만만한 공은 요즘 없네. 어이구. 투볼. 와, 이분도 맞으면 넘어가겠다. 스윙을 돌릴 줄 안다. 면스윙이 딱 되잖아요. 저는 면스윙이 되냐 안 되냐 그것만 보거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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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고개가 들리는 스윙. 굉장히 나쁜 습관이죠. 하지만 경기는 그런 걸 신경 쓰면 안 된다는 거.
어우! 아, 역시 빈틈없다, 빈틈없어. 에? 아, 센터! 아, 아이씨. 자, 한 번씩 쳤으면 바로 바꿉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예요. 뭐 기다리면 안 돼. 그렇지. 파울, 파울. 아, 너무 높은 볼을 휘두르셨어. 서드! 아! 오케이, 오케이. 투볼 투 스트라이크. 아, 아침에 야구하는 게 진짜 제일 힘드네. 비슷하면 치라고. 자, 스위치! 세컨! 해결해! 해결해! 아! 일루! 일루! 세, 쓰리, 쓰리, 쓰리! 오케이, 오케이. 아, 좌타만 나오면 공이 가운데로 들어가지 않아. 오케이. 조금 타자분께서 템포가 급하신 것 같아. Two, three. 쓰리! 아, 이야샤! 아, 잘 쳤다. 오케이, 나갔어, 나갔어. 투 베이스, 투 베이스. 빠져. 자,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지금 볼이 몇 개째야, 지금. 아, 좋아, 좋아. 볼이요? 삼진인데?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제대로 삼진을 잡아드려야겠어. 아, 봤어! 이걸 건드렸다고? 좋았다. 아, 여기 잘 칩니다, 여기. 아! 파울티.
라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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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 그래, 아까 보니까 잘하시더라고. 제가 포수 마스크를 소년체전 전국대회 때 써보고 중학교 2학년 때 지금 마스크를 껴보고 지금 진짜 오랜만에 꼈습니다. 그때 생각이 나네요. 그때 금메달 딸 때 그 느낌으로다가. 오케이. 왜 이렇게 대충 치시고 나가시지? 자, 비슷하면 치세요. 홈런 치시는 분들 상품 있습니다. <laughs> 야구는 스피드가 아닌 제구가 우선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를 여기서 보여주고 있죠. 갔다! 아니죠. 아, 천천히, 천천히. MVP는 승리팀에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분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Second, second, second. 오늘 투수 잘 바꿨네. 유튜브, 출연료, 오늘 밥값으로 대신해라. 그래, 좋아. 좋습니다. 아, 여기 우리. 됐어요, 됐어. 간혹 홈런이 하나씩 나오긴 하는데 조심해야 돼. 너무 뜬금포가 있기 때문에. 아하하하하. 느린 직구. 어이! 이제 조금 다들 승리팀 MVP라고 하니까 조금 수비수들이 진지해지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대한민국 사람들 타이틀이 걸려야 돼. 벌써부터 방망이를 들고 있는 거 보니까 힘이 잔뜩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스윙! 스윙! 요거 유튜브로 한번 또 체크해가지고 슬로우 비디오 한번 찍어볼 거예요. 자, 레프트 공 가요. 네, 쇼, 쇼!
못 넘겨, 못 넘겨, 내가 못 넘겨.
이분 숏이다, 숏. 내가 봤을 때 이분 포수가 아니라 지금 숏 보시는 분. 원래 주 포지션 숏 맞으시죠? 그래. 내야수다. 잘하시네. 심하게 땡긴다. 서다, 서다, 서다.
아, 실투가 없다. 아, 오케이. 수비, 수비, 빨리, 빨리, 빨리. 자, 타자 빨리빨리 들어오시고요. 해. 해. 와, 뭐야. 와, 뭐야. 야, 시프트 뭐야, 시프트. 시프트. 아이씨. 이분 도로 하신다고. 유격수 베이스 커버 들어가 주세요. 아, 안 뛴다고? 이 타이밍에? 퍼스트, 퍼스트. 나올 때 됐어. 조심해야 돼. 수비들 집중. 아이. 아, 그래. 타자분께서 적극성이 있습니다. 정말 즐기는 야구가 뭔지 아시는 분 같아. 자, 가자고. 재밌게. 에이! 안 돼! 나의 실수를 어떻게든 감추고 싶었어. 어? 감추고 싶었어. 와, 뭐야, 서서! 에이! 와, 뭐야, 2루, 2루. 야, 이거 포수 실수가 크다. 포수가 MVP야. 아, 3루 다이빙 했는데, 아, 아깝다. 지금 주자 플레이에 진심인 것 같다. 자, 아니, 유격수 베이스 커버 거기서 못 들어가. 아, 뭐야! 공 미끄러웠어. 아, 야. 아, 공이 미끄러웠어. 야, 이렇게 앞에 나와서 잡았는데, 아, 이거를 센터 앞에, 우중간 2루타를 쳐버리네. 오케이! 오케이! 아, 수비 좋다. 오케이. 하이. 슛! 됐다! 아! 아! 이거 뭐야, 이거! 야, 엄청 다이나믹해 보이지만은 화면으로 보면 한 발밖에 안 움직였다는 거. <laughs> 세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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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시프트! 오케이! 아, 거의 얘는 폭포수야. 뚝 떨어져. 오케이, 오케이. Two. 아, 서드! 서드!
뛰면서 한다, 뛰면서 하라, 뛰면서 하라.
오케이. 방망이 치는데 힘이 너무 꽉 잡고 있다. 너무 꽉 잡으면 배트가 부드럽게 안 나와. 부드럽게 있다가 허리랑 같이. 어? 와, 그거지. 와, 그거지. 가볍게 그래, 투. 그거잖아. 자, 이분 진심이다, 지금. 이분만 진심이야. 자, 스피드 올려. 그렇지. 첫 타석에 이러면 뽀록이었다는 게 티가 바로 나는데. 아! 자, 마지막 타자. 그렇지. 깨진 거 아니야? 깨졌어, 깨졌어. 마지막을 배트를 부셔먹는 엔딩을 또 그렇게 또 해주시네. 아, 그래요. 상황에 수고했습니다. 인사. MVP는, 아, 찾기 너무 어려운데. <laughs> MVP. MVP. 모두 다 MVP입니다, 오늘은. 네, 좋습니다. 아, 그런 의미로, 예, 상품은 없는 걸로. <laughs> 보수 장비 좀 잘 어울리는가요? 아, 오늘도 이렇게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어떻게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아, 일단 즐겁고 안전하게 경기가 마무리된 걸로 저는 오늘 만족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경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프.